마가복음 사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. 또 저희에게 이르시되 사람이 등불을 가져오는 것은 말 아래나 평상 아래나 두려 함이냐? 등경 위에 두려 함이 아니냐? 드러내려 하지 않고는 숨긴 것이 없고 나타내려 하지 않고는 감추인 것이 없느니라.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으라. 또 가라사대 너희가 무엇을 듣는가 스스로 삼가라. 너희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요 또 더 받으리니 있는 자는 받을 것이요 없는 자는 그 있는 것까지 빼앗기리라. 또 가라사대 하나님의 나라는 사람이 씨를 땅에 뿌린 것 같으니 저가 밤낮 자고 깨고 하는 중에 씨가 나서 자라되 그 어떻게 된 것을 알지 못하느니라. 땅이 스스로 열매를 맺되 처음에는 싹이요 다음에는 이삭이요 그 다음에는 이삭의 충실한 곡식이라. 열매가 익으면 곧 낫을 대나니 이는 추수 때가 이르렀음이니라. 아멘. 어제 말씀은 씨 뿌리는 자의 비유를 통해서 네 가지 땅에 떨어졌 그 얘기를 하시면서 어, 등경 위에 등불을 가져오는 사람 이렇게 얘기합니다. 빛입니다. 이 빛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고 이 빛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제 선한 착한 행실, 결국 삼십 배, 육십 배, 백 배의 결실들이 드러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. 그걸 감출 수가 없다는 겁니다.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아무리 감추려고 해도 그 생명이 있는 자는 생명이 자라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. 그것이 바로 씨를 뿌림으로 자라난다는 겁니다. 보시면은 이십육 절, 이십칠 절을 보면은 어떻게 된 것을 알지 못한다는 겁니다. 우리가 씨를 뿌렸는데 그 다음에는 자라난 것은 하나님 하신다고 분명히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. 사도 바울도 그것을 알았기에 아볼로가 누구냐, 누가 뭘 했느냐, 그냥 우리는 씨를 뿌렸을 뿐인데 자라게 하시는 것은 하나님이 하게 하셨다는 것입니다. 여러분, 그렇기 때문에 이 모든 것들을 내가 지금 결실을 맺고 열매가 지금 어떻게 드러나는 것을 그걸 할 수 있는 방법을 이십사 절부터 말씀하십니다. 너희가 무엇을 듣는가 스스로 삼가라. 조심하라고 얘기합니다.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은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요 또 받으리니 있는 자는 받을 것이요 없는 자는 그 있는 것까지 빼앗기리라. 이 말씀은 무엇입니까? 듣는 자의 태도입니다. 하나님의 말씀을 자꾸 씨를 뿌립니다. 하나님의 말씀이 자꾸 뿌려질 때 에휴, 저건 뭐 맨날 하는 소리, 아무 의미 없는 소리 이렇게 받으면은 나중에 그 남아있던 믿음까지도 다 까먹게 돼 있습니다. 시험받게 돼 있습니다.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아, 이게 무슨 말씀인가 자꾸 갈망하고 들으려고 그러고 맞습니다. 은혜가 됩니다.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 뭘 해도 그것이 바로 우리로 하여금 자라나게 하신다는 겁니다. 여러분, 믿음 있는 자는 막을 길이 없습니다. 이 믿음은 구원 얻는 믿음을 얘기하는 것이 아닙니다. 하나님을 알아가면서 점점 성장하는 결실을 맺는 그 믿음을 얘기하고 있습니다. 그 믿음을 가진 자는 누구도 흔들 수가 없습니다.
그렇게 믿음 있는 자는 하나님의 말씀이 떨어지면 그 하나님 행하신 일들을 바라볼 수밖에 없습니다. 그리고 우스갯소리로 그 얘기도 있지 않습니까? 이집트에 관광을 갔는데 관광 가이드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아닙니다. 그러면서 크리스찬들을 데리고 가서 홍해 가려진 물을 보는데 물이 쫄쫄쫄쫄 개울물도 안 된 물이 흘러가고 있으니까 그 관광 가이드가 하는 말이, 하나님이 여기다가 애굽 군사들을 다 몰살시켰습니다. 근데 딱 보니까 뭐 엄청난 물도 아니고 개울물 같으니까 이 가이드가 무슨 뜻이었습니까? 이 다 거짓말이요, 이렇게 얘기했다는 거. 그런데 그 중에 한 사람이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고 막 소리를 지르면서 기도해요. 그래서 관광 가이드가 놀라가지고, 아니 이 개울물에다 물 빠진 게 뭘 감사합니다. 그게 무슨 능력 있는 하나님입니까? 이렇게 얘기하니까, 아니 세상에 이 개울물에 어떻게 그 많은 애굽 군사들을 다 죽일 수 있는 하나님 능력이 얼마나 대단하십니까? 보는 눈이 다르다는 겁니다. 여러분, 우리가 하나님을 자랑스럽게 내놓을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자입니까? 아니면 결국 자기 중심으로 하는 믿음은 하나님 나에게 해준 거 없어, 나 뭐, 아, 병도 안 고쳐주고 돈도 안 주고 뭐 명예도 안 주시고 아무것도 못했어요 하고 하면은 그 믿음 없는 소리입니다. 하나님 얼마나 크신데 그걸 자랑하지 못하고 계속해서 자기에게만 중심 맞추다 보면 십자가에서 나를 위해 돌아가신 하나님의 사랑과 죽음에서 부활하셔서 우리로 하여금 영생을 주신 그 능력의 하나님을 우리가 어떻게 보고 있느냐. 오늘도 하나님께서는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고 말씀하십니다. 그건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어떻게 상고하고 어떻게 받아들이냐, 거기에 달려 있습니다. 오늘도 능력의 하나님을 우리가 잘 알 수 있는 귀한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도 주 앞에 우리가 섰나이다. 그리스도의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자랑스럽게 드러내기를 원합니다. 그 빛이 드러나는 곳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변화시켜 우리의 선한 행실들이 이 땅에 드러냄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신 것을 드러나기를 원합니다. 주님은 죄악을 비칠 수밖에 없나이다. 그 죄악이 드러날 때 감추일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고 말씀하셨나이다. 우리도 그 빛 속에 거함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고할 수밖에 없나이다. 주여, 진정 그 빛의 거함으로 말미암아 참된 평안을 누리고 하나님을 자랑할 수 있는 귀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인도해 주옵소서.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. 아멘.